안녕하세요. 재미있는 모바일 게임을 추천해드리는 시간, 모래곰의 모게추입니다. 유월 첫째주 추천 게임들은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너, 내 동료가 되라 레드브로즈 붉은 두건 용병단입니다. 던전 방식의 스테이지를 용병단으로 탐험하는 액션 알피지 게임입니다. 작은 캐릭터라서 아기자기하지만 무리를 지어 다니니까 든든하기까지 한 모습입니다. 간단하게 터치와 드래그로 쉬운 조작법을 구현했습니다. 진행 중에 감옥을 부시면 일시적으로 아군이 늘어나게 되는데 나중에는 몬스터보다 동료가 더 많은 것 같네요. 마법서를 얻어 강력한 공격 마법, 치유 마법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구글 인디게임 페스티벌 최우수작 탑쓰리 수상작인데요. 자신만의 용병단을 만들어서 던전 청소 한번 어떠신가요? 이 게임은 아이폰과 안드로이드에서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영웅들의 장풍 슈팅 게임 모여라 영웅들입니다. 횡스크롤 슈팅 게임에 알피지 요소가 가미된 작품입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튜토리얼과 함께 강력한 영웅들로 게임을 맛보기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꽤나 간단하게 횡스크롤 슈팅 게임의 축약판을 느껴보실 수 있는데요. 본 게임으로 들어가면 힘 빠지는 레벨 일짜리 영웅 세 명으로 플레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적들도 같이 약해지기 때문에 적당한 긴장감은 계속 유지되네요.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일정 확률로 새로운 영웅을 얻으실 수도 있으며 아까 튜토리얼 클리어 보상으로 얻은 영웅까지 장착하면 점점 강해지는 자신의 영웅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강화, 합성과 같은 기본적인 요소들도 충실하게 담아냈으니 영웅들 모여서 다같이 강해지는 것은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게임은 안드로이드에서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공룡 제조 공장이요? 다이노 팩토리입니다. 쥬라기 공원 이후로 공룡과 관련해서 재미있는 컨텐츠가 있었나 싶은데요. 오랜만에 공룡을 소재로 한 모바일 게임이라 흥미롭게 추천드립니다. 게임 진행은 마치 자동차를 조립하는 것과 유사한 모습인데요. 공룡을 뚝딱뚝딱 때려서 완성시키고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형식입니다. 이걸 과연 누가 살까요? 아주 간단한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가볍게 즐기기 좋은 것 같네요. 게임 소개가 간단하지만 플레이 자체는 파고들 만한 요소가 가득하니까 공룡 공장의 공장장이 돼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 게임은 안드로이드에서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귀여운 함선을 격침시켜라 배틀베이입니다. 만화 같은 쓰리디 그래픽의 본격 함선 격침 게임입니다. 유저는 가벼운 튜토리얼로 일 인 함선의 조종법을 배우게 되는데요. 시작부터 범상치 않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포를 쏘는 짜릿함과 적을 맞췄을 때 오는 더 큰 짜릿함은 이 게임의 완성도를 높여주는 요소인데요. 본 게임에 들어가면 다짜고짜 전세계의 유저들과 오 대 오로 겨루게 됩니다. 가볍게 한 판 해봤는데 지형 지물을 잘 이용해서 적들의 포를 회피하고 내 미사일을 맞추는 맛이 아주 일품이네요. 저희 팀의 승리! 저는 이렇게 일 등을 했습니다. 이렇게 한 판 한 판 할 때마다 새로운 캐릭터, 배, 무기 등을 얻으실 수 있으며 이 모든 것을 업그레이드 하실 수도 있네요. 이 박진감 넘치는 게임 함께 하실래요? 이 게임은 아이폰과 안드로이드에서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유월 첫째주 모바일 게임 추천, 이 중에 마음에 드는 게임이 있으셨나요? 다음 주에는 또 다른 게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